네, 앞에서 전체적인 설명을 좀 드렸고 이제 좀 가벼운 마음으로 앞에 전체적인 이제 편입에 대해서 알았으니까 이제 학생이 가지고 있는 질문들, 좀 잘 나오는 질문들 5개 한번 추려봤습니다. 간략하게 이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째 질문은 이거예요. 제가 이걸 대답하는 이야기, 그 다 기반이 되는 것은 앞에서 설명했던 것들에 대한 걸 가지고 설명할 겁니다. 대답을 할 겁니다. 자, 문과와 이과의 학습 방법이 다른가? 다르다고 이야기하는 선생님들이 많은데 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본질적인 이야기는 똑같다고 생각해요. 자, 여기서 문과는 공부 많이 하는 거고 이과는 공부 작게 하면 되겠죠라고 생각하죠. 그러나 그건 가정부터가 잘못된 이야기 아닙니까? 이과 학생 어디를 목표로 하세요? 서성한입니까? 서성한 이과를 목표로 하면 문과랑 동일하게 공부해야 됩니다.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 여러분 말고 이전, 즉 2021학년도 학생 같은 경우는 인원수가 조금씩 조정이 있고 하면요, 이과 학생들 되게 힘들어져요. 그럴 경우 서성환의 이과는 말이죠. 특히나 일반 같은 경우는 문과랑 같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문과 정도의 수준으로 봐야 돼요. 저희 그 수치를 이야기하자면 저희가 맨 마지막에 이렇게 퍼센트를 성적을 내는데 말이죠. 1%부터 15% 정도 학생들이 서성한을 한번 노려볼 수 있습니다. 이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과도 15%에서 20%가 되지 않으면 일반으로 이과로 서성한을 가기 힘들 겁니다. 그래서 여기요, 문과와 이과의 학습 방법 다른 건가? 라고 묻기 전에 당신의 목표가 어디냐고 물어보세요. 이과 학생. 목표가 상위권 이과입니까? 그럼 문과랑 동일하게 공부해야 됩니다. 저 수학도 해야 되는데요. 잠을 줄이세요. 자신의 욕심에 맞게끔 공부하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첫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질문 한번 해볼까요? 단과와 종합의 차이가 뭔가? 제가 종합반에 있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종합반에 대한 세부적인 이야기는 모르겠고 저는 단과랑 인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과와 인강 중심으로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아는 바로는 종합반 같은 경우는 각각 분야의 선생님들이 들어가셔가지고 가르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인강은 제가 다 합니다. 제가 강의를 어휘에서부터 독해까지 다 하고 저를 뒷받침해주는, 서포트해주는 스태프 선생님들이 계세요. 예, 연구진 선생님들, RATA, 연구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가르치는 데 도움을 주시는 분들, 이렇게 돼 있고 제 중심이죠. 그러니까 이게 단과와 그리고 종합반의 차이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두 개가 간단한 차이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자기의 그 스타일에 더 맞는 선생님을 선택하셔서 1년 동안 잘 따라오시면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각자의 장점들이 있겠죠. 물론 각자의 단점들이 있겠고, 본인이 하나를 선택해서 꾸준하게 따라오는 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거 말고 큰 차이는 없어요. 오케이. 세 번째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현강과 인강의 차이점이 뭐냐? 제 입장에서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강과 인강의 차이점은 없습니다. 제가 현강에서 가르치는 걸 그대로 찍어서 인강에 그대로 올리는 거니까요. 자료 내주는데 뭔가 다릅니까? 똑같습니다. 현강에서 내주는 자료 그 다음날 바로 인강에 내줍니다. 똑같습니다. 차이 없습니다. 다만 저는 차이가 없지만 여러분은 차이가 있죠. 저는 똑같이 가르치고 똑같이 자료를 제공합니다만 현강에서 수업 듣는 학생은 매일매일 와가지고 질문 받고 질문하고, 그리고 뒤에 남아서 아까 이야기했던 TARA 선생님들, 우리 조교 선생님들, 저희 스태프 선생님들한테 다 확인 과정을 거쳐요. 예, 관리적인 측면이겠죠. 그래서 그날 복습 시험을 다 보고 그날 단어 확인하고, 그런데 그 단어 숙제를 다 못하면 한 3번 정도의 2시간의 간격으로 시험을 봐서 통과를 해야 집에 갑니다. 예, 이런 차이는 있어요. 인강은 그런 거 없죠. 선생님을 보내드릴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차이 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인강 학생들 어떻게 해야 되냐? 현강처럼 하세요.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겁니다. 수업 들을 때 절대 가운데 끊지 마세요. 현강은 끊을 수 없거든요. 그러면 이따가 이해가 안 돼도 일단 끊지 말고 쭉 듣습니다. 왜냐하면 그 주어진 시간 안에 간략하게 어떻게든 이해를 하고 넘어가려는 머리에 훈련을 하세요. 나중에 다 듣고 나서 그 부분을 다시 질문하거나 아니면 다시 돌려볼 수는 있지만 하다가 스탑하고 하다가 스탑하고 하다가 스탑하면 절대 안 돼요. 그 이유는 뭐냐? 시험장에 가서 여러분이 시간을 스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현강처럼 인강을 들어라. 자기가 수업 끝나고 나면 똑같은 과정으로 계속해서 반복하는 공부를 해라. 현강처럼. 현강처럼 인강을 들으면 상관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인강과 현강의 차이가 뭐냐? 저희는 차이가 없어요. 저는 차이가 없어요. 여러분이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차이의 극간을 메꾸면 인강도 훌륭히 잘 따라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실적으로 하나 이야기하고 끝나겠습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린 합격자 명단 있죠. 그 명단에서 현강 학생의 비중이 90%입니다. 10%밖에 인강 학생이 있지 않아요. 특히나 상위권으로 갈수록 더욱더 그렇습니다. 왜일까요? 10명이 인강을 들으면 9명 정도가 잘 따라옵니다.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 차이의 극간을 메꾸지 못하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그 9명에 들 거냐 1명에 들 거냐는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하는 겁니다. 본인의 노력으로. 제가 여기서 되게 달콤한 설탕 발리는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아요. 인강 학생들 화이팅! 할 수 있다. 물론 할 수 있죠. 네가 해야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해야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물어보는 학생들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차이는 본인이 만들어내는 거지 제가 만들어내는 게 아닙니다. 자기가 다시 한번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잘 생각하시면서 인강으로 하는 학생들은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될지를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이게 세 번째 질문이었고요. 네 번째 질문 보겠습니다. 볼까요? 되게 좋은 질문이에요. 어휘, 문법, 논리, 독해, 학습 순서가 있는가? 저는 있다고 봅니다. 저는 있다고 봅니다. 어휘를 잘하고 그 다음에 문법을 잘하고 그 다음에 논리를 잘하고 독해를 잘하면 됩니다. 이게 순서는 있습니다. 실제로 기출의 문제들이 모든 학교들이 다 어휘를 제일 먼저 보고 독해를 제일 마지막에 보는 이유도 그겁니다. 다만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어휘에서 어떤 걸 할 거냐? 아니, 어휘를 끝나고 나면 어휘가 세상에 존재하는 어휘가 많은데 그거 언제 다 할 거예요? 어휘를 뭐부터 할 거냐? 핵심 어휘부터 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죠? 논리에 써먹을 수 있고 독해에 써먹을 수 있는 거. 문법을 뭐부터 할 거냐? 문법을 이만큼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제일 잘하는 제스처 중에서 하나가 이거예요. 이만큼 문법 하지 맙시다. 이만큼 허덕거리면서 문법을 1년에 한 번, 두 번 하지 맙시다. 요만큼. 시험에 나오는 거 필요한 걸 10번 합시다. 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이걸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어휘도 이만큼 하지 말고 이만큼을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했으면 그 다음부터 반복하면서 논리하고 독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절대로 어휘를 이만큼 다 하고 논리를 이만큼 다, 문법을 이만큼 다 하고 그 다음에 허덕거리면서 논리를 들어가고 독해를 들어가지 마세요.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요만큼을 세 번 하고 요만큼을 세 번 하고 그 다음에 논리에 들어가고 독해 들어가는 겁니다. 자, 어렵죠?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제가 시킨 대로 하면 됩니다. 101부터 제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시키는 대로 요만큼 했으면 됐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면서 이전 걸 복습하자. 제가 시킨 대로 하는 게 제일 포인트입니다. 여러분이 돈을 내고 저한테 수업을 듣는 이유는 시간을 아껴달라. 그리고 효율적인 공부를 해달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요만큼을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시킨 대로 하면 된다가 포인트예요. 학습 순서는 있지만 시킨 대로 하면 된다. 그 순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마지막 질문으로 끝내죠. 학교 병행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 이럴 때 현강할까 인강할까 되게 도움 드는데요. 많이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아마도 이렇게 물어보는 이유는 이거겠죠. 학교를 병행해야 되니까 시간이 없다. 지방 학생은 당연할 거고, 뭐 인서울 학교들도 학생들도 이제 학교를 다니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난 인강 듣고 싶은데 혹시 현강이랑 불리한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 같죠. 자, 다시 한번 똑같은 이야기를 할게요. 현강, 인강 똑같습니다. 네. 그리고 학교 가기 위해서는 학생이 일정한 시간, 저희가 그걸 임계질량이라고 그러잖아요. 일정한 분량 공부를 해야 됩니다. 학생이 병행을 한다고 해서 그 일정한 분량을 안 하고 학교 갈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작게 공부하고 학교 갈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자신이 학교 공부를 점점점 줄이세요. 줄이세요. 어차피 그 학교 계속 다닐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 학교에서 본인이 좀 뛰어나다고 생각하니까 그 학교 좀 적절하게 줄이세요. 줄이고 여기다 시간을 많이 투자하셔야 됩니다. 현강을 하든 인강을 하든 똑같습니다. 현강, 인강의 차이는 없다. 다만 본인이 그 학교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다니느냐, 그래서 편입 공부에 시간을 많이 써줄 수 있느냐의 포인트가 있는 거죠. 네. 학생들 중에는 되게 자기가 학교를 병행하니까 되게 힘들다는 식으로 이렇게 화소를 하는 학생이 많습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아이고 힘들구나 우쭈쭈쭈쭈라고 잘 안 해요. 저는 하드 트레이닝이 중요하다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현실을 이야기합니다. 지금 학교 다니면서 병행하기 힘들어? 그러면 솔직히 이야기하자. 그 학교 니한테 벅찬 거야. 그 학교도 니한테 과분하네. 그 학교에서도 지금 이렇게 힘들어하면 그 학교 다녀야지. 그 학교 다니거나 아니면 휴학을 하고 하거나 해야지. 내가 봤을 때는 능력이 지금 부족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만약 학교 병행하고 싶다? 아, 그러면 징징대면 안 되지요.
잠을 줄이고요. 그 학교를 좀 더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신 다음에 편입의 시간을 많이 써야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제가 이제 마무리 멘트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저는 최선을 다할 겁니다. 지금까지 계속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은 최선을 다할 수 있습니까? 최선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예, 주변부를 다 정리하고 있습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부분 아닌가요? 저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준비가 잘 안 돼 있으면 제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저는 조금이라도 여러분이 좀 더 전략적으로, 좀 더 효율적으로, 좀 더 시간을 아낄 수 있는 것, 그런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해왔고 지금도 연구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연구를 할 겁니다. 그럼 이걸 제가 던져주는 것을 여러분이 소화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저는 학교도 병행해야 되고요. 저는 인강을 해야 되고요. 군대에 다니고 있고요. 그런 핑계거리 그만두시고 그걸 못 따라올 거면 하면 안 되죠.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저는 최선을 다할 거니까, 저는 최선을 다해서 가르칠 거니까 여러분은 최선을 다해서 배우면 됩니다. 여러분의 편입에 제가 항상 옆에서 질문을 받아주고 질문을 적어주고 그것만은 약속할 수 있습니다. 항상 끝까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으면 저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자신의 욕심에, 자신의 욕망에 충실한 노력을 하길 바랍니다. 그 옆에 제가 있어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강의 듣는다고 고생하셨고요. 현재 현강이든 인강이든 우리 강에서 직접 얼굴 보고 이야기를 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